전자칠판 소프트웨어 푼보드를 소개합니다. 어, 지금 보시는 요 프로그램, 이 어, 전자칠판 소프트웨어 어, 푼보드가 되겠는데요. 음, 이 프로그램을 실행하게 되면 어, 오른쪽 여기 작업관리자에 보시는 것처럼 어, 이 푼보드, 그리고 씨피유 점유율, 그리고 어, 메모리 점유율이 이렇게 에, 표시가 됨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많은 어, 양을 차지하지 않는다는 것을 알 수가 있겠죠. 어, 여기 마우스라고 되어 있는 이 부분을 한 번 더 클릭을 하게 되면 어, 조금 전에 어, 펜으로 썼던 그런 내용들이 사라지면서 일반 마우스 형태로 동작이 되도록 어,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hotkey 기능을 지원하는데 어, 컨트롤 이, 숫자 이, 컨트롤 이를 누르게 되면 어, 한번 눌러볼까요? 컨트롤 이. 그러면 이와 같이 예, 펜 모양으로 커서, 마우스 커서가 바뀌는 것을 알 수가 있고 이와 같이 예, 그릴 수가 있습니다. 컨트롤 이를 한 번 더 어, 누르게 되면 이와 같이 마우스 형태로 동작이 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어, 있겠습니다. 여기에 어, 요 색상으로 표시되어 있는 것은 어, 그 펜 입력을 할 때 선택을 하, 하게 되는, 어, 나타나게 되는 어, 색깔이 되겠고, 여기 이 부분은 두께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두께를 어, 원하는 두께를 선택을 하고 이와 같이 그릴 수가 있겠죠. 그리고 여기 보면 그 연두색 모양, 어, 형광펜 같은 이런 색깔이 되어 있는데, 이것을 선택을 하게 되면 어, 형광펜 모양, 어, 투명한 어, 백그라운드 화면이 나타나죠. 투명한 형태의 형광펜이 나오는 것을 알 수가 있고, 한 번 더 클릭을 하게 되면 투명하지 않은 어, 펜 입력이 되죠. 한 번 더 클릭을 하면 역시 투명한 형태로 바뀌도록 그렇게 네, 만들어져 있습니다. 음, 그리고 어, 이 화면을 어, 최소화 시킬 수가 있는데, 여기 최소화 minimize 시키는 이 버튼을 선택을 하게 되면 여기서 보시는 것처럼 어, 작게 예, 그 프로그램이 동작이 되는 것을 알 수가 있고, 음, 더블 클릭을 하든지 여기에서 컨트롤 H를, 어, 컨트롤 H라고 하는 키를 누르게 되면 다시 이렇게 큰 화면으로 바뀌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한 번 더 컨트롤 H 하면 작아지고, 한 번 더 컨트롤 H를 하면 어, 커지도록 이렇게 예, 만들어져 있습니다.